안녕하세요. 오늘은 에어프라이어로 한번 감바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. 일단 재료 같은 경우에는 물로 잘 씻어서 준비를 해주시면 되세요. 그리고 새우는 미리 소금, 후추로 밑간을 해주시는 게 좋아요. 감바스랑 같이 먹으려고 마늘빵도 같이 만들었는데 저번에 만들었던 레시피가 있어서 일단 자세한 레시피는 오른쪽 상단을 참고해 주시면 되세요. 마늘빵은 180도에서 7분 이 정도 한 번에 구워주시면 딱 먹기 좋은 것 같아요. 노릇노릇 바삭바삭하게 잘 익었고요. 일단 버섯, 토마토 이 순으로 잘라주시면 되시는데 냄새가 적게 나거나 아니면 물기가 없는 순으로 잘라주시면 더 편하게 재료를 손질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. 그리고 마늘은 저는 살짝 두툼한 걸 좋아해서 편썰기를 할 때 약간 두툼하게 잘 썰어주시면 됩니다. 약간 좀 이 정도 넣어도 되나 싶을 만큼 준비해 주시면 돼요. 그리고 오일은 종이컵 한 컵 분량이고요. 180ml 정도 넣어주시고, 그다음에 이제 오일에 마늘 향이 배도록 먼저 마늘과 200도에서 5분 조리해 주시면 되세요. 기름이 조금 뜨거우니까 뺄 때 조심해서 조리를 해주시고요. 그다음에 남은 재료들은 마저 이제 넣고 조리를 해주시면 돼요. 그리고 요 베트남 고추는 한 10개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면 딱 좋아요. 그리고 나머지는 180도에서 7분 또는 약간 에어프라이어에 따라서 9분까지도 조리해 주시면 돼요.
이렇게 감바스가 완성되었습니다. 로즈마리는 데코용이라 요거는 꼭 안 넣으셔도 되시고요. 아까 노릇노릇하게 구웠던 마늘빵에다가 새우, 마늘, 그리고 이제 토마토 순으로 이렇게 해서 올려서 먹었는데 진짜 맛있어요. 이게 생각보다. 솔직히 이렇게 좀 기대를 안 했거든요. 근데 기대를 하나도 안 했는데 이게 좀 그 팬으로 만든 만큼 맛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사실 팬으로 만들었을 때보다 약간 에어프라이어로 조리한 게 저한테는 더 쉽게 다가왔어요. 그래서 앞으로는 약간 팬보다는 감바스 먹을 때는 저는 에어프라이어로 무조건 해 먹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오일에 마늘을 먼저 돌려서 그런지 그 마늘 향도 정말 잘 배있고, 그다음에 새우를 나중에 돌렸잖아요. 그래서 제가 약간 팬으로 막 불 조절해서 했었을 때는 약간 그 새우가 좀 질겨지거나 이렇게 왔다 갔다 할 때가 되게 많았는데 딱 시간을 정해놓고 돌리다 보니까 그 새우도 정말 잘 익었어요. 나머지 재료들이 딱 적당히 딱 잘 익은 것 같아요. 오늘은 이제 언니랑 같이 만들었기 때문에 언니랑 같이 오순도순 먹는 영상도 함께 올렸고요. 이게 언니랑 같이 먹다 보니까 너무 개걸스럽게 먹는 게 웃기더라고요. 솔직히 수치스러웠어요. <laughs> 그러면 전 여기까지. 안녕.